지금 일본이 한편의 영화 세트장이 돼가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하늘에서 불덩어리가 떨어지는가 하면 하다못해 별 괴상한 생물체들까지 등장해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아니, 이것들이 대체 뭐예요? 좀 입이 있으면 설명 좀 해보시라고요. 일본에서 모른다고 하면 대체 누가 알겠습니까? 예? 최근 일본 전역에서 지금껏 발견된 적 없는 생물들이 잇따라 출현함에 따라 관련 사진들이 인터넷 게시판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가운데 그동안 일본 정부가 숨겨왔던 믿을 수 없는 사실까지 점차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일본 시네마현 마스다키 한 마을에서 깃털이 새하얀 까마귀가 지역 주민에 의해 발견됐다. 이같이 하얀 빛을 띠는 생물들은 흔히 멜라닌 색소 부족으로 인한 알비노 개체라고 하는데 종의 관계에 상관없이 거의 만분의 1 확률로 나타나는 매우 희귀한 현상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온몸이 새까만 까마귀의 특성상 그 확률이 다른 동물들에 비해 매우 낮은 편에 속하는데요. 시네마현 자연사 박물관 조류 담당자에 따르면 한국을 비롯 세계 각지에서 깃털 일부가 흰색으로 변한 조류는 가끔 보고되긴 하지만 이번에 일본에서 발견된 사례처럼 몸 전체가 하얀색인 경우는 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구체적 원인을 알 수는 없으나 유전적으로 중대한 변이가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바다의 경우도 예외가 아닙니다. 지난 2월 후쿠이현 사카이 앞바다에서는 다리와 몸통 일부가 흰색으로 변한 수컷 대게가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이 대게는 현지 어부가 인근 앞바다 수심 약 320m에서 잡았는데 발견 당시 왼쪽 다리 한 개가 없었고 몸통 전체에서 하얀색을 띠고 있었다 라고 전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대게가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경우는 매우 드문 케이스로 워낙 기이한 탓에 현재 HN 마츠시마 수족관에 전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해에는 일본 아오모리현 오마초에서 괴상한 형태의 생물이 포착됐는데 머리 부분은 문어의 모습을 하고 있고 하반신은 오징어의 형태를 띤 끔찍한 모습에 한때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비슷한 모습이 보라 문어가 아닐까라는 추측이 있었지만 이 개체 자체가 한국과 일본 등지에서 서식하는 종이 아닌데다가 그 자체로 희귀한 탓에 기형 생물이라는 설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자세히 보면 그 형태가 상당히 다름을 알 수 있죠. 잇따른 괴생명체들의 출현에 일본 학계는 상당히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것으로 보고 있지만 네티즌들은 전혀 다른 추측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 같은 기형종들의 출현이 이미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보고돼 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의문이 듭니다. 왜 그동안 언론에 보도되지 않고 이제서야 논란이 되는 것일까? 이에 대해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일본 정부 측에서 관련 사안들이 외부로 새나가지 않도록 극비 사항으로 특별 관리를 해왔다는 것인데요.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발표하기 전 여러 개의 토마토가 뭉쳐서 자라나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귀 없이 태어난 토끼 등 각종 기형종들이 현지 주민들에 의해 목격됨에 따라 유력한 원인으로 후쿠시마 방사능 후유증이라는 설이 제기됐지만 당시 도쿄올림픽을 앞둔 일본 정부가 혹시라도 문제가 될 것을 우려해 이를 철저히 은폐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한 주민은 일본 정부의 규제로 인해 이 같은 사실이 뉴스에 보도되지 않았다 라며 관련 내용이 단순 의혹이 아님을 분명히 하는 한편 지역 주민 모두가 후쿠시마의 기형 식물과 동물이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라며 세간에 알려진 사실들이 절대 과장이 아님을 전했습니다. 또한 후쿠시마 기형 동식물에 대한 목격담이 일본 인터넷 상에서도 광범위하게 퍼지고 있고 이러한 영향이 인간에게도 미칠까 우려해 후쿠시마 출신과의 결혼을 꺼리는 현상까지 발생했음을 밝히기도 했죠. 1등급부터 7등급까지 있는 국제 원자력 사고 보장 등급에 따르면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의 등급은 7등급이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7등급 사고는 인류 역사상 단 두 번뿐인데 그것은 1986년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고와 2011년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다. 미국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인 스리마일 섬 원전 사고조차 5등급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심각도를 짐작할 수 있다 라고 전하며 체르노빌 사고는 33년이나 지났음에도 지금까지도 후유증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 일본은 8년밖에 안 지났는데 괜찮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괴생명체들 또한 분명 자연 발생종이 아닌 후쿠시마 방사능에 의해 탄생된 기형종일 것이라며 학계에서도 이를 인지하고 있지만 후폭풍을 우려해 입단속을 하는 것뿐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대한 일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적인 논의는 제쳐두고 일방적인 명령과 지시만 하는 안 좋은 일본 사회 분위기가 이를 이 지경까지 끌고 와버렸다. 나는 여전히 한국이 싫지만 이번 일이 한국에서 일어났다면 결과는 달랐겠지.
결국 자업자득이야. 누구 탓할 게 아니라 너희들도 잘못이 있어. 먹어서 응원하자며 있지도 않은 안전을 주장하는 정부와 아무런 반응도 내놓지 못하는 국민들도 다 똑같은 것들이야.
저 기형종들이 번식 기능이 있다면 앞으로 일본 동식물들은 새로운 진화의 모습을 보일지도 모르겠군. 하얀색 까마귀도 멋지지만 검은색 비둘기가 나타나면 그것은 그거대로 멋있을지도.
일본인들조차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피하고 있는데 이걸 수출할 생각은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걸까? 미야기현에 살고 있지만 미국이나 유럽 그 어디도 일본산은 사지 않고 있어.
일본은 일본의 바보들은 속일 수 있어도 세계를 대상으로 속이는 것은 불가능하지. WTO도 후쿠시마산을 위험하다고 낙인 찍었어. 이제 더 나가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후쿠시마가 되겠군. 나쁜 쪽으로.
동일본은 이제 더 이상 가망이 없어. 그곳에 들어가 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직접 본 사람들 말에 의하면 생전 본 적 없는 식물들이 자라고 있대. 그걸 먹는다면 나는 어떻게 될까?
더 놀라운 사실을 말해줄까? 도쿄올림픽이 예정대로 개최됐다면 세계인들이 후쿠시마산 음식물을 먹었을 거야. 거짓말 같지만 일본 정부는 실제로 추진하고 있는 중이었어.
우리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자. 만약 체르노빌에서 재배된 가축과 야채를 판다면 어떨 것 같아? 적어도 우크라이나에서는 먹어서 응원하자는 황당한 소리는 안 했지.
아베 말대로 후쿠시마 사고로 생긴 변종이 아니라면 왜 이제서야 나타난 거냐? 진짜로 사실이라고 가정하면 그 이유는 하나야. 다가올 지진 때문이라고. 이래나 저래나 불길한 이유들 뿐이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방위비 협상은 도쿄올림픽이 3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일본은 해외 관중이 없는 상태로 올림픽을 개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북한이 불참을 공식 선언한 것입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상당히 놀라는 분위기입니다. 북한 체육성이 운영하는 조선체육 홈페이지는 지난 6일 이런 공지를 올렸습니다. 세계적인 보건위기 상황으로부터 선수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위원들의 제의에 따라 제32차 올림픽 경기대회에 참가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소식이 전해지자 일본 정부의 대변인 관방장관은 곧바로 기자회견을 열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보도는 들었다. 우선은 올림픽위원회와 대회 조직위 등과 조정해야 할 사안이므로 계속 주시를 하겠다. 기자들은 북한의 불참이 납치 문제 등 일본의 외교 정책에 미치는 영향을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사실 일본은 이번 도쿄올림픽에 북한 선수단과 정부 고위 관계자들이 참가하면 납치 문제 해결, 북일 수교 등 북일 관계 개선 등을 이야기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불참 선언으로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되었죠. 관방장관은 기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답했습니다. 납치 문제에 대해서는 직접 대화할 용의가 있다. 우리 자세는 바뀌지 않았다. 네, 여전히 구애를 계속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 총리도 관저에서 기자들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큰 충격을 받았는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확실한 사실은 스가 총리의 중요한 구상이 크게 일그러졌다는 것입니다. 마루가와 올림픽 담당상 역시 명확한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보도를 지금 봐서 자세한 것은 확인 중이다. 어떤 사정인지 잘 몰라서 뭐라고 얘기해 줄 수 없다. 일본 언론들도 관련 소식을 일제히 속보로 전했습니다. 일본의 공영방송 NHK는 지난 6일 이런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북한의 체육성이 평양에서 열린 올림픽위원회 총회에서 도쿄올림픽에 참가하지 않을 방침을 분명히 했다. 북한은 그 이후로 코로나19로부터 선수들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이 방송은 이어서 북한의 상황에 대해서도 전했습니다. 북한은 코로나19 감염자가 국내에 한 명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중국과 러시아의 왕래를 엄격하게 제한하는 등 국경 봉쇄를 지속하고 있다. 북측이 참가하지 않은 이유가 코로나라고 분석을 한 것인데요.
현지의 대표적인 진보 언론인 아사히 신문의 입장은 다릅니다. 한국의 문재인 정권은 도쿄올림픽에 각국 정상과 정부 관계자가 개회식 등에 참석할 것으로 생각해 올림픽을 계기로 정체돼 있던 북미 교섭과 남북관계의 진전을 모색해왔다. 코로나19 대응을 우선한 판단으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북한이 불참하는 건 지금은 미국 한국과의 대화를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다. 도쿄신문 역시 비슷한 입장을 전했습니다. 도쿄올림픽을 남북과 북미, 북일 간 대화의 계기로 삼아 관계 개선으로 이어지게 하려는 의향을 보였지만 실현이 곤란하게 되었다. 일본이 두려워하는 것은 또 있습니다. 향후 발생 가능한 불참 릴레이입니다. 현재까지는 불참을 공식 선언한 나라가 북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3차 유행으로 봉쇄가 이어지고 있죠. 다들 눈치를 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북한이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앞으로 코로나19를 이유로 선수단을 보내지 않을 나라가 속출할 수 있습니다. 이미 도쿄올림픽에 대한 국내외 여론이 좋지가 않습니다. 일본 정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도 여기에 있죠. 만약 불참하는 국가들이 추가로 발생하면 올림픽의 인기는 더욱 바닥으로 떨어질지도 모릅니다. 한편 북측의 불참 소식에 미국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애써 태연한 척하며 코로나19로 원인을 돌렸습니다. 미 국무부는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북한의 엄격한 코로나19 대응과 맥락을 같이 한다. 지난 6일 네드 프라이스 미 국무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북측의 도쿄올림픽 불참과 관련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이런 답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는 한반도와 인도태평양 전 지역의 평화와 안보라는 공동 목표를 추구하고자 북한에 대해 한국, 일본과 긴밀한 공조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기자들은 북한의 탄도미사일 개발 한계선과 관련된 질문도 했습니다. 이 질문에는 북한 비핵화라는 원칙에 전념하면서 미국은 물론 파트너 인도태평양 조약 동맹국에 대한 위협을 줄이는 것에 계속 집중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미국의 원론적인 대답에는 사실 오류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올림픽 보이콧이 정치적인 의미라는 걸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을 향해서 똑같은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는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공동 보이콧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브리핑 자리에서는 베이징 올림픽과 관련한 질문도 나왔습니다. 현재 미국이 동맹과 베이징 올림픽 공동 보이콧을 협의하고 있는가?
그러자 프라이스 대변인은 속내를 전혀 숨기지 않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논의하고 싶은 것이다. 네, 베이징 올림픽을 보이콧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조율된 접근은 아니다. 우리의 이익에 해당하고 동맹 및 파트너의 이익에 해당하는 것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 지금은 향후 모두 의제에 올라있는 중요한 이슈 중 하나이다. 기자들은 집요하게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면 동맹들과 언제 논의의 결론을 맺게 되는가? 2022년 일이고 아직 2021년 4월이라 시간이 남았다. 시간표를 제시하고 싶지 않지만 논의는 분명히 진행 중이다. 프라이스 대변인은 신장지역 집단 학살을 비롯해 중국에서 지독한 인권 침해가 벌어지고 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을 비롯한 유럽의 동맹들이 베이징 올림픽 불참의 근거로 들고 있는 건 신장 위구르 사태입니다. 하지만 속내는 더욱 복잡할 것입니다. 사실 올림픽 보이콧은 인권보다는 대중압박 조치에 더욱 가깝습니다. 미국의 백악관 역시 보이콧을 염두에 두고 있음을 밝힌 바가 있습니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2월 말 브리핑에서 베이징 올림픽 참가와 관련해 최종 결정이 내려진 게 아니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입장에서 한 발 더 나아간 것입니다. 그전까지는 관련 논의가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중국은 신장 인권 침해를 전면적으로 부인하면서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정치화하지 마라. 미 CNBC 방송에 따르면 최근 보고서에서 미국이 캐나다, 영국, 호주 등과 함께 정부 대표단을 보내지 않거나 대표단의 급을 하향하는 식의 외교적 보이콧에 나설 가능성을 60% 이상으로 보았습니다. 이 경우 한국과 일본, 인도 같은 미국의 아시아 동맹국들은 보이콧에 동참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고서는 평가했습니다. 매체는 선수들 참가를 막는 방식으로 보이콧에 나설 가능성은 30%라고 진단했습니다. 미중 긴장이 누그러질 경우 공식적 보이콧은 하지 않고 각국 정상이 일정상의 이유를 들어 불참할 수도 있는데 이런 가능성은 10%라고 보고서는 관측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언제쯤 담판이 날까요? 양국은 여전히 핑퐁 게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3월 이후 진척이 없는 상황이죠. 한국이 현재보다 13% 인상하는 안에 잠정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50% 가까운 인상안인 13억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게다가 1년 계약이죠. 이후 협상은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 최근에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의 미국 측 대표도 바뀌었습니다. 일본통으로 유명한 외교관 도나 웰턴이 임명된 것입니다. 웰턴을 신임 대표로 한 이유는 한국 이후 일본과 방위비 협상까지 염두에 둔 것입니다. 한국 역시 협상의 새로운 변수가 발생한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미국 유력 언론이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미국 백악관이 미 협상팀에게 부당한 지시를 내렸다는 겁니다. 한국과의 방위비 협상과 관련해 한국이 분담금을 늘리지 않으면 주한미군 일부를 철수할 수 있음을 암시하라. 참 비겁한 짓이네요. 앞으로 아니라고 하면서 뒤에서도 협상 카드로 계속 써먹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밝힌 CNN의 슈토 기자는 지난 11일 책을 출간했습니다. 미치광이 이론, 트럼프가 세계와 맞붙다. 해당 지시는 이 책에 나오는 것입니다. 기자는 군 당국자들에게 직접 들었다고 출처를 밝혔습니다. 기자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분담금을 즉각 5배 늘려야 한다고 강력하게 요구했고, 한국 담당자들이 주저하자 미국 담당자들이 협상장에서 그대로 나와버렸다고 당시의 상황을 전했습니다. 트럼프의 요구는 한국의 담당자에게 분노와 배신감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미국의 고위급 담당자들에 따르면 대통령은 방위비 협상이 시작될 때부터 주한미군 카드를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5배라는 어처구니 없는 요구를 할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이유죠. 구체적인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미국 협상팀은 4,000명으로 구성된 여단 병력 전체를 빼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주한미군 전체의 7분의 1에 해당하는 인원입니다. 기자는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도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나 즉흥적으로 결정을 내리는지 소개했습니다. 이전의 모든 대통령은 한미연합훈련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계획대로 착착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예고 없이 훈련을 취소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기자는 군 고위관리로부터 들었다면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지난해 가을 트럼프 대통령이 또 훈련 취소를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이 분개해서 폼페이오 국무장관에게 전화를 걸었죠. 훈련 복원에 대한 지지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폼페이오 장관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훈련은 취소되었습니다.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에 항명한 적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시위대를 무력으로 진압하려 하자 군부대 투입을 거부했죠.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국방장관을 경질하려고 했습니다. 기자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동을 대단히 어리석다고 비판했습니다. 동북아 최고의 동맹인 한국과 일본을 압박하면서 결과적으로 중국의 영향력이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의 최대 관심사는 중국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죠. 하지만 정작 행동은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연결고리가 약해진 한국이나 일본은 중국에 있어서 약한 적일 뿐이다. 중국은 동북아에서 영향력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을 포기했습니다. 기자는 이 선택이 중국에게는 큰 선물이었다고 비판했습니다. CNN 기자의 발언과 별개로 미국의 공식적인 입장은 동일합니다. 주한미군을 감축할 계획이 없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11월에 치러질 대선까지는 주한미군 감축이 추진되지 않을 거라는 게 대부분의 입장입니다. 미국 국익연구소의 한국 담당국장은 지난 10일 정치 전문지에 이런 글을 기고했습니다. 트럼프는 미군을 집에 데려오길 원하지만 한국에서는 아직 아니다. 이 글에서 국장은 미국 고위급 관료의 발언을 소개했습니다. 지난달 월스트리트 저널이 국방부가 백악관에 주한미군 감축 옵션을 제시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백악관과 국방부의 고위 관계자들에 따르면 당장 그렇게 할 계획은 없다고 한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당장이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당장은 계획이 없지만 나중에는 생길 수 있다는 걸 암시하니까요. 국장 역시 주한미군의 이야기가 흘러나오는 이유로 방위비 협상을 뽑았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위해 한국을 압박하려고 의도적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최고위직을 지낸 한 인사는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늘 그런 식이다. 항상 터무니없어 보이거나 상대방을 겁주는 행동을 취하겠다고 위협한다. 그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값을 부풀린다. 트럼프는 이런 종류의 놀이를 좋아한다. 한국 정부를 압박하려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전혀 놀랍지 않다. 굴욕감마저 듭니다. 지금 한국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다는 걸까요? 이런 행위를 하는 미국을 과연 동맹으로 볼 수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것을 전략이나 군사가 아닌 경제적 기준으로 봅니다. 최우선 순위는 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눈에는 한국은 매해 미국의 수십억 달러어치 상품과 서비스를 팔아먹는 경제적으로 거대한 나라입니다. 이 사태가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임하게 되면 방위비 압박은 훨씬 심해질 것입니다. 주한미군 감축 이야기도 더욱 본격적으로 나오겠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될 경우 최우선 과제로 동맹국의 공정한 방위비 분담을 뽑았습니다. 동맹국들이 무역과 군대에 있어 미국을 이용하고 있다며 미국의 청구서를 지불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직접 밝힌 것입니다. 방위비를 높이려는 이유는 경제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주독미군을 감축한 사례를 거론했습니다. 독일은 부유한 국가인데 미국이 왜 그들을 방어해야 하고 보상은 받지 않아야 하는가? 그러면서 독일이 미국과 나토에 수십억 달러를 빚졌지만 러시아에는 수십억 달러어치의 에너지 비용을 지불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토의 방위비 분담금을 체납해온 나라들이 한 해 1,300억 달러 이상을 더 내도록 자신이 만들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끝나고 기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독일에서 감축된 미군이 이탈리아와 벨기에에 재배치된다고 들었는데요. 그 나라들도 방위비 분담금을 다 내지 않고 있던데요. 그러자 대통령은 그들도 내도록 만들 거라고 답했습니다. 11월 대선에서 민주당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당선된다면 주한미군 감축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후보는 동맹을 예우하겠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현재 코로나 사태 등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인기는 상당히 하락한 상황입니다. 미국의 대선 결과가 이렇게 궁금한 건 처음이네요. 앞으로의 상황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